자, 먼저 A가 루트 이십오니까 오, B는 루트 백육십구니까 십삼, 그리고 C는 백육십구에서 이십오를 빼니까, 어, 십이 요렇게 되겠네. 자, 그러니까 초점이 잘 봐. 초점이 십이 콤마 영이 아니라 영 콤마 십이, 그리고 영 콤마 마이너스 십이. 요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은 요거 두 배, 그러니까 거리의 합은 이십육. 그러니까 장축이 요거 두 배, 이십육이 되는 거고, 단축이 요거 십이 되는 거야. 요렇게. 자, 그러면 이 타원을 한번 그려보면 타원 어떻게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다고. X축이 여기 이렇게, Y축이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가 십삼, 마이너스 십삼, 오, 마이너스 오. 초점이 여기 있겠지, 여기. 여기 십이, 여기 마이너스 십이. 자, 그래서 삼각형을 그려보면 삼각형이 이렇게 나타나면서 이 길이가 십삼, 요 길이가 십이, 요 길이가 오, 요렇게. 자, 그리고 거리의 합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거리의 합은 언제나 몇이 되겠다? 이십육이 되겠다. 됐지?